우리 집 아이들이 우유를 참 좋아해요. 마트에서 장 볼 때도 절대 빼놓을 수 없는데요. 우유팩의 올바른 분리배출 방법은 어떻게 될까요?
반갑습니다. 안 교수입니다. 저와 함께 환경을 위한 작은 실천, 올바른 분리배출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. 오늘은 서울 우유 팩 분리배출 편입니다. 자, 먼저 우유팩 내부에 내용물이 없도록 깨끗이 비워줍니다. 비워준 이후에 팩에 오염된 부분이 없도록 세척을 해 주어야 됩니다. 우유의 경우에는 어, 안에 우유 찌꺼기가 많이 남아 있을 수 있으니까요. 세척을 아주 잘 해주셔야 됩니다. 세척을 하신 이후에 종이팩은 종이팩으로 배출합니다. 서울 우유 종이팩 배출 방법 너무 간단하죠? 여러분들 생활에서 꼭 실천하시길 바랍니다.
다른 쓰레기들의 분리배출 방법도 궁금해요. 어떻게 알 수 있나요?
다른 분리배출 방법들도 쓰레기 사전과 저희 유튜브 채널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도 저와 함께 올바른 분리배출을 실천하며 환경을 위한 작은 실천을 함께 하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